제가 언제 형 핑계 댔어요, 언제. 채영이랑 해서 진 거 다 내 잘못이지. 내가 부족해서 그래.
골드에서 듀오 게임 하는데 듀오 핑계 대면 안 되지.
채영 서포 갈게요.
유미야?
좋다.
왜 요새 유미만 해?
아니요? 쓰레쉬 할 건데? 채영 붙들고 갈래요?
두? bottom 가자고?
근데 또 부담 주지 마라. 세이한테.
원래 bottom 라인전은 서폿이 하는 거 알죠?
음.
bottom 지면 제 탓이에요, 형.
오, <laughs>
지금 게임을 지면 형 탓이에요. <laughs> 라인전이었는데 게임을 졌다.
bottom 지고 게임 지면.
네?
bottom 지고 게임 지면.
그럼 제 탓이죠, 형.
어.
bottom 라인전 이겼는데 게임은 지면 형 탓.
아니, 채영 캐리할 수가 있잖아요. bottom 저도.
아, 그럴 수 있지,
그건 맞지.
음.
당연히. 아이씨, 이게 말 시켰고, 나 망할 뻔했잖아.
에?
이게 말이에요. 지금 지금 픽, 픽
아니, 지금 핸드폰
아니,
따르는 것도 외만이에요.
게임하고, 핸드폰 게임하고 있거든.
아,
유, 재홍아, 랜덤 다이스 영아 레벨 십 찍었다. 재홍이 없나, 여기?
없어.
내용이 없어요.
그새 도망갔네.
원래 없었잖아.
형 원래 오픈인데요, 제가 근데.
머벤 아니야?
골드에서 밴할 수 있어요?
나 이 새끼, 이 새끼 스킬을 몰라.
그니까, 밴 안 해야
앞에. 스킬을 몰라.
우선 형 팀을 밴하는 게 제일 나아요, 형.
응?
그것도 맞긴 해.
팀을 밴해야 돼요.
그건 맞지.
앞에 스킬을 하나도 몰라. 한번 더 뒤질 것 같아.
아, 겠네. 저거 처음 됐나 우리 다 구하는 거?
아, 뭐야.
안 되나?
뭐 하는 거야?
개인 스펠 다 썼죠?
음.
대포 제가 먹을게.
괜찮아. 그런 그런 버릇 좀 고쳐, 좀 고쳐. 그런 버릇 좀.
아, 저 지금 폰게임 하고 있어가지고.
아니, 게임 시작하자마자 다 딸리고 있으면 어떡해.
없어.
폰게, 폰게임 하고 있어서요.
변수, 변수는 없다.
저걸 안 누른데? 아닌가?
지금 개인, 개인 벌써 욕
변수는 없다.
한두, 한두 개냐?
먹는데, 지금?
파이브 쳐버릴 거야.
욕 먹을만 했지. 하는 거야.
안 되겠다.
피를 너무 준다, 저거.
애들 전조금 좋던데. 뭐야, 씨바 탑카사냐? 돌았네.
세나 상대로 유미가 좀 짜증나요.
뭐 해야 되냐? 뭐가 좋냐?
아, 이제 있으면 난 유미 했는데.
이 새끼.
캐틀 나쁘지 않죠.
캐틀 룬 뭐 드냐?
기발이야.
그래?
기발이랑 바다치유.
기발이랑 뭐?
<clears throat> 바다, 바다치유 피피길 최후의 일격. 그 다음에 빛의 망토. 폭결이나 제, 절대.
한번 치고 올게. 기다려 좀 치고 올게.
어, 파이브 쳐.
아, 저 새끼 존나 잘리네, 진짜.
아, 근데 이게 두 번 맞네? 뭐야 이거? 한국간 빠졌어. 누가 풀 썼는데?
일 차이. 일 차이는 어쩔 수 없지. 근데 굳이 두 마리 다 잡았어야 되나? 안 잡고 뺐어도 됐을 텐데.
좀 이겼네, 게임.
네.
이건 좀 이겼네, 방금.
누구 풀이지? 앨리스인가?
백무빙 좀 에바긴
모르겠어.
아, 잠시만, 저 콩게임 하면서 하고 있어요.
했다, 방금.
라이즈 풀 쓴 게 확실하면은
이대리 힘들어한다더니만 지가 힘들어하네. 이 씨발 새끼 저건. 그지? 제정신 아니다 진짜. 아이. 점화 돌았다?
네.
저 이스키 걸리면은 따겠는데?
그건 맞추면 딸 수 있어요.
라이즈 어디 갔지?
아깝다.
걸어오나? 집 다녀올게.
뭐야. 아, 또 들어갈 줄 알았는데 내가 어그로 끌고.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저는 그 상황 못 봤어요.
아, 씨발, 아까 하고 이번에 안 하네? 똑같은 상황이네, 이건.
아니, 라이즈는 가만히 두면 안 돼, 얘들아.
카타가 좀 많이 밀리네. 얘네 이번에 풀 돈다? 십 초.
네.
아, 내가 먹어버릴 걸 그랬나?
형, 시작하실게요.
아, 좀 아쉽네. 어, 라인 밀어댈 테니까 빨리 한번 밀죠.
너 먹자네.
내가, 제가 Q 해야 될 테니까 형이 밀고 계세요.
어.
형, 미니언 쳐요, 미니언.
뭐야, 뭐야.
미포, 미포, 미포. 어, 플래시 평타. 아, 아, 형, 안 무빙한다.
여기 또 다이브 칠 것 같아.
플래시 평타 해야지.
사리고 있어. 귀엽노.
형, 노티를 왜 쳐요, 방금.
뭐가 너.
역겹네, 이 씨발년이.
플래시 평탈 자신 없었어.
채영. 아니, 선풀 썼는데, 방금. 아쉽다, 형.
아, 계속 죽죠.
형, 경고 한 번이요.
우리 미드 경고 삼십칠 번.
뭐, 나쁘진 않으니까, 그래도.
아, 궁 존나 아깝네. 저 벌레 새끼한테 써줘가지고. 아.
그러지 마. 우리한테만 쓰자. 아군을 믿어선 안 돼. 보여주나?
잡았다.
어, 위험했다. 라이즈가 좀만 침착했으면은 잡았다.
아, 채영 나이스.
밀어야겠다.
아, 별관이 아깝다.
이 라인에서 갱을 하- 하면 되지 않나요?
나,
동규야.
동규야.
다이브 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음, 그러면 빅라인으로 안
아니, 뭐해.
랜턴 주세요.
못하네요.
당연하지. 이긴 라인으로 가는 건 정글의 원칙인데.
나이스 친구 멘탈 났네.
마이 킬인데?
맞아요?
뭐하고 있어, 이거? 대포 먹자. 아, 먹어야 돼.
어.
미안. 이거 라인 미는 거 아닌데, 이거? 라인 이거 개좋았는데, 라인
역관광 오졌다.
마이 미드.
좋아, 좋아.
이게 세트지.
아, 좆됐다.
마이 내려온다.
들어와서 바로 역관광 해버리지. 뭐야, top 뭐해?
어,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형, 죽겠네.
뭐야.
뭐, 체형 죽어?
이거 놓쳤어. 했는데도 내 그렇다.
날 버려. 이래롭다.
아, 형, 또, 또, 다 이게 먹고 있어.
어쩔 수 없지. 아니, 뭐, 용 챙길 것도 없죠. 렉사이가 그래도 느낌 있네. 바로 전령 챙겨주네.
야, 주영이 거 비밀번호 뭐냐? 야, 하고 있냐?
와, 이거, 씨. 세트가 약 팔았구나, 그 새끼야. 약쟁이 새끼가, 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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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렉터, 다 렉터.
넘지 마.
아씨. 이게 끌린다고?
아, 씨, 좋다, 왜 바지.
마이 육 렙인데 벌써?
뭐하냐?
에반데?
<laughs> 씨, 게임 실화야, 이거?
마이 사 킬인데? 벌써?
정빈아.
아, 이거 마이크 그거 없는데 게임.
미드 한번 갈까? 이거 또 오겠는데?
근데 뭐 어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는 라인 박아놓고 그냥 미드 한번 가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무조건 bottom 많아. 우리가 먼저 움직이면은 쟤네가 헤매, 또. 어, 또 용도 줘야 되는데, 이러면? 난 살짝 좀 당겨야겠다. 용 친, 용 쳤네, 용 친다.
야, 골드아이드 하나 없냐?
아, 이거 왜 맞아?
용 쳤다.
아, 렉사이 왜 갑자기 윗moving 하냐? 계속 아랫moving 해야 되는데.
너, 너무, 너무 터지니까.
주로가 아니라 내가 언제 지금 영구피가 하나 있어. 이코원디. <laughs> 그거 좀 해보게. 일반 하니까 애들이 제대로 안 하잖아. 이콘데 존나 좋아. 병신 같은 새끼야. 내가 아까 써보니까 아까 한 판. 씨발 레오나가 씨발 정복자 들고 와가지고 개털린 것뿐이지.
아, 아파.
어, 엘리스 위다.
계속 정질했는데.
이거 미안해.
와, 뭐야, 미니언, 씨발. 피 많았는데?
라이즈 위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네, 노태 궁 생겼다.
이거 해도 될 것 같은데?
집 갔다 오지.
팀의 민폐네.
하나, 어, 나이스. 필요 없어요.
네, 이거 같은데?
은영아,
팀의 더블유 선마야.
은영아,
아,
은영아.
어, 왜, 왜.
게임 중이야?
아니, 너 뭐 하냐고.
나 끝났어.
아, 씨발, 다 높다, 이거.
어, 그래. 야, 너 골, 너 골드 있냐? 골드 하나?
어, 있긴 있어.
빨리 하나 줘. 짜증나게 하지 말고. 와, 쟤들 씨발 새끼. 이거 그, 그, 그 율댕, 율드댕인가? 그지? 그 새끼 때문에 씨발 애새끼들이 쟤들 그거 궁 쓰다고 이상한 애들 노려 자꾸. 죽여버리고 싶어, 진짜로.
뭐, 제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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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아, 방금 전판도 씨발 쟤들 새끼 미포한테 궁 쓰고 다른 새끼 <laughs> 잡고 있어.
저, 아, 플래시 입주 타지.
괜히 완전 망해버렸네.
네.
은영아, 쿠폰에 써놨어.
어.
아, 이래야지. 아, 나 진짜 답답해갖고.
아, 개족같더라, 진짜.
아, 라인은 괜찮은데, 이제.
씨발 새끼.
많이 왔다, 많이 왔다.
오빠가 한마디, 오빠가 한마디 해야 되는데, 빨리.
아이, 씨발, 어떻게 이거.
빨리. 존나 쳐먹고, 진짜. 라인도 다 쳐먹고, 진짜. 포무충들했어.
근데 이거.
저러면 나중에 비행싸움 해도.
나쁘지 않다. 아,
동규야.
뭐해, 뭐해, 이 새끼들 뭐해.
근데 잡을만 했는, 잡을만 했는데, 날려버리네.
들어와, <clears throat> 들어와도 이게.
동규야.
아니, 뭐해, 얘네.
어,
어?
빨리 초대해.
왜?
얘 랜턴 안 타는데? 얘가? 아, 진짜 못 갈래. 아, 못
블라디.
뭐고, 이것들.
지가 탑에서나, 씨.
뭐, 한우.
벌레 잡기 이기는 거지.
빨리 서포터로 꺼져.
그냥 그 라인 다이브는 안 타는데?
아, 뚜벅이라 어시도 못 먹네. 이 좆같은 새끼.
동규야.
어?
버스 태워줘, 바로. 빨리 말해. 난이도 조절해줄게.
어, 잘하지.
나한테 플래시 쓰고 Q 박은 다음에 진짜 그냥 죽었다. <laughs> 어.
이해돼요?
이거 어차피, 어차피 지금 트롤 아니야? 동규야.
어?
내가 지금 존나 센 원딜을 찾았거든?
뭔데? <laughs> 하이머 있다고 할까?
아, 진짜로. 이거. 아, 까, 그거 원래. 너 왜 그래, 동규야, 진짜로?
많이
나,
또 먹고
또 욕먹었네?
아, 뭔데?
나를 너무 띄엄띄엄 보네?
사람 긴장하게 만들지 말고.
아, 긴장은 하지 마. 긴장까지.
게임 존나 재미없네, 씨발.
동규야.
왜?
저렇게 해야 돼.
뭔데 그래? 일단 살짝 올려놔봐. 살짝 올려놨다가 빼봐.
아, 아니, 절대 올리면 안 돼. 괜히 나올 수 있어. 야, 블리츠 밴해.
아, 에바야.
미포? 미, 미포가 카운터야, 이거?
아,
어?
좀 아쉽다.
미포가 카운터야?
어, 야, 쓰레기 뺏겼는데 뭐 할 거냐? 너 죽겠네?
뭔 소리야.
공을 안 찍었네, 씨발.
라마이나 모아야지 뭐.
역시 칼날비 엑스아이가 더 좋은 것 같아.
아, 그거 하지 마, 진짜.
반복대보다.
아, 니코인데?
개구쟁이니까. 어.
어,
내가 봐, 너, 너 초가스 할 줄 아냐?
초가스? 아, 초가스 못할 건 없지. 진- 존나 쉬, 존나 쉬운 챔이잖아.
초가스, 초가스 해봐. 그럼 초가스 존나 좋아.
아, 진지해?
네?
아, 존나 진지해, 병신아.
아니,
근데 이미 게임이 질 수가 없어요.
넌 지금 나랑 듀오하는 순간 질 수가 없어, 게임을 지고 싶어도.
이게 세나가 저런 캐릭터 상대로는 스택을 잘 쌓을 수밖에 없어요. 형도 잘 크고 저도 잘 크면 게임을 질 수가 없어.
아니, 초, 초가스 진지해, 진짜로?
아, 근데 소라카네? 어, 소라카면 진짜 초가스 진짜. 근데 이거 씨씨 있는 거 해줘야 돼가지고 레오나도 괜찮아. 너 근데 뭐 할 건데? 너 할 걸 말을 해봐. 센, 센 거 하는 게 좋아.
어, 센 거?
약간, 어.
이거 어때?
아, 너무 좋지.
야, 노티 올라간다.
경기 느낌 너무 있는데, 오늘?
안 죽어.
오케이.
밤에 비 온다.
아, 뭐 생각상한데?
마이가 라인업을 그렇게 하고. 라인업부터 더 잘 컸지.
이포, 이포.
인질없노. 가자.
다, 잡- 다 잡아야 돼, 형, 이거. 요즘 빠졌어요, 형. 아, 까비. 다시 불러라.